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우리 동진이 생일 축하합니다. 후 불어라.
무슨
동진 맛있나?
네.
동진아 축하 축하. 아빠가 없어서 좋게 서운하네요. 아, 나.
엄마 여자다.
그래, 엄마 여자.
근데 여기 남자들. 나 좀.
아니, 엄마 여자다.
어, 뭐야 너.
나 사진 한번 먹어봐.
아, 오.
동진이다.
내가 이거
아니, 누나가 먹어줄게.
까면
맛있나?
나 이것 좀 봐. 어.
뿅아리 눈이 없네.
이렇게 묻혀서.
잠깐만, 후지 먼저 주고.
아, 꽉 놈.
뿅아리 맛있나?
어머.
수영. 다 녹았다.
오.
어디나? 에이.